발라먹는 것 같아요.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저 거의 그냥 먹으러 온 것 같아요. 먹으러.
눈을 떠보니 이스탄불 공항이다. 그렇다. 오늘은 숙소가 아닌 공항에서 밤을 샌 것이다.
아, 지금 일어났어요. 여기 의자가 은근히 불편하면서도 편하면서도 불편하면서도 편하면서도 불편하면서도 편하면서도 불편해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지금 그냥 씻으러 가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움직이려니 시간이 애매하게 붕 떠버려서 공항 노숙을 해버렸다. 예전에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서 그런지 이번에 하는 공항 노숙은 나름 체계적으로 할 수 있었다. 역시 경험은 무시 못하는 것 같다. 이스탄불 시내를 구경하기 위해 잠깐 짐을 맡겨보려 한다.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Oh, I like that place.
Where is it?
Beautiful.
You're from Singapore?
I'm from Chicago. Yeah. You been to Chicago?
Yeah, before, a long time ago.
A long time ago.
Yeah, because I was going there, so it's been there.
Oh, okay.
옆에 있는 아저씨랑 수다를 떨다 보니 내 차례가 되었다.
이렇게 이거 가지고 이제 이따 와가지고 가져가면 돼요. 이거 못 가져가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이제. 자, 이제 그러면 시내로 갑니다. 짐이 좀 없어지니까 좀 마음이 홀가분하다. 너무 홀가분해. 지하 2층으로 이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시내로 가는 셔틀버스가 있다길래 찾아서 가본다.
Is it going to Taksim?
Taxi.
Taksim.
Ticket.
Ticket? Where can I get that?
Credit card.
여기는 아저씨한테 바로 티켓 결제하면 되는 시스템이었다. 굳이 티켓을 사러 갈 필요가 없으니까 이거 은근 편한데? 그나마 편할 것 같은 자리를 찾아서 앉기만 하면 끝! 열심히 시내까지 실려가 본다.
탁심 도착했어요. 여기가 이스탄불의 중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의 뭐 한국에서 보면 서울 같은 곳이죠. 이 빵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 빵 한번 먹어봐야겠다.
터키의 유명한 길거리 음식인 시미트라고 하는 빵이다. 어떤 맛일지 궁금하다.
어? 이거밖에 없는데? No. Come tomorrow? Oh, really? Okay. Thank you.
어쩌다 보니 공짜빵이 되었다.
뭐야, 아저씨가 이거 큰 돈이라고 그냥 줬어. 아저씨 너무 착한 거 아니야? 내일 오래요. 나 내일 여기 없는데. 아저씨한테 꼭 줘야지, 이거는.
아저씨한테 꼭 다시 주리라 다짐하고 이제 빵을 한번 먹어본다.
아저씨한테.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뭐랄까, 약간 애매하다.
그냥 참깨빵 맛이네, 참깨빵 맛. 나 딱딱하다.
다시 한 번 더 먹어보지만 내 입맛에는 안 맞는 것 같다. 우리나라 파리바게뜨 빵이 더 맛있는 것 같다, 개인적으로. 그럼 이제 더 맛있는 거 먹으러 빠르게 가보자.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다네.
맥주 한 메뉴, 맥주 한 메뉴, 맥주완,
어? 맥주? 맥주? 아, 맥주. 아, 예, 예, 백종원. <laughs> 백종원 메뉴, 예.
kaymak,
얼마나 많은 한국 분들이 찾아왔으면 앉자마자 백종원 메뉴를 불러주신다.
카이막.
kaymak, menemen.
토마토 something. Milk honey.
백종원님이 극찬하신 천상의 맛 카이막을 드디어 먹어본다. 거의 앉자마자 음식이 나왔다.
지금 나왔거든요? 이게 카이막이고 빵에다가 이렇게 발라먹는 것 같아. 토마토 something. 이거는 그거 마시는 거야.
비주얼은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다.
이거는 이 밑에 꿀을 섞어서 먹는 것 같아. 꿀이랑 우유랑 같이 먹는 거?
엄청 달달한 우유 맛이었다. 함께 나온 빵을 잘라서 백종원님이 먹었던 것처럼 카이막을 발라 먹어본다.
맛있다.
한 번 더 발라 먹어본다. 찐득한 요거트 같은 질감과 달콤한 꿀의 조합은 나쁘지 않았다.
이거 진짜 맛있다. 대박이다. 꿀이 진짜 나네요. 진짜 이래가지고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거구나. 빵도 왜 이렇게 부드러워?
맛있다 보니 계속 들어간다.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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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는다.
이거는 그냥 오이랑 토마토랑 섞여 있는데 이건 그냥 그런데?
솔직히 이건 별로였다. 그냥 흔하게 우리가 아는 맛이랄까? 자꾸 손이 가는 건 카이막이었다.
진짜 쫀득쫀득해 이게. 맛있어.
하지만 단 거를 잘 못 먹는 나한테는 솔직히 먹으면 먹을수록 물리기 시작했다. 그래도 나름 만족스러운 카이막이다.
천상의 맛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배를 좀 채웠으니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본다.
이제는 그랜드 바자르 갑니다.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How are you? <laughs>
눈만 마주치면 하트를 날리는 친절한 튀르키예 사람들인 것 같다.
여기서부터 이제 그랜드 바자르예요. 그랜드 바가지라고 해요. 여기서는 물건을 사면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바가지란 바가지는 다 뒤집어 씌워질 수가 있는 장소니까 그냥 구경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차를 좋아하는 문화이다 보니 이런 풍경은 흔히 볼 수 있었다.
여기는 짜이를 진짜 많이 마시네요.
어찌 보면 두바이 금시장이랑 비슷해 보이면서도 살짝 다른 느낌이다.
굉장히 한국의 남대문 시장 같아요.
올드 바자르에 들어오니 다들 물건 사라고 나를 유혹한다.
아저씨들이 지금 다 모집을 하고 있어. 고객 모집. 하지만 난 절대 넘어가지 않겠어.
바가지를 피하겠다는 굳은 다짐을 해본다.
내가 이거를 카파도키아에서 90리라 주고 샀는데 여기서는 150리라. 거의 뭐 1.5배 정도 수준이네요. 확실히 그랜드 바가지다. 그랜드 바가지.
역시 향신료의 나라답게 많은 종류들이 진열되어 있다.
여기 이스탄불 오시면은 그냥 서울의 남대문 시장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좀 궁금하신 분들 여기 와가지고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여기는 그랜드 바가지라는 거.
이제 다시 또 배가 꺼졌으니 맛있는 거나 먹으러 가보자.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Cause I've been living
이 집은 사실 뭐 블로그에서 나온 그런 맛집이 아니고 저랑 같이 이제 승무원 하셨던 분이 추천해주신 맛집이에요. 승무원 추천 맛집이죠. 그래서 한번 케밥을 먹어볼까 합니다. 어떤 케밥을 먹어볼까요?
한국에서 파는 케밥과는 살짝 다른 모양의 케밥들이다.
이거 먹어보자. Grilled chicken sushi wrap.
치킨으로 한번 시켜본다.
랩이랑 케밥의 차이점은 뭐지?
같은 케밥인 줄 알았는데 문득 궁금해지기 시작했다.
This is rulo. This is
아, 오케이. So this one and water, please.
기다리고 있는 동안 이쁜 아가들이 와서 장난을 친다. 외국 애기들은 진짜 인형같이 이쁜 것 같다.
이게 튀르키예 케밥이에요. 지금 야물딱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한입 베어 물어본다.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제가 지금 배가 부른 상태에서 먹는 건데도 진짜 맛있다. 따끈따끈해가지고 치킨도 되게 부드럽고 이거 괜찮네.
역시 케밥의 본고장이라 그런지 맛도 남달랐다. 이것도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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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먹어 치워버린다.
자, 여기가 이제 술탄 아흐메드 모스크에 왔어요. 6개의 첨탑이 있는 모스크래요. 저 삐죽한 첨탑을 미나렛이라고 하는데 얘네들이 원래 6개를 지으려고 했었던 게 아니래요. 근데 건축가가 실수로 6개를 지어버린 거지. 주변에서 이제 다 난리가 난 거야. 왕이 원래 그렇게 짓지 말라고 했는데 네가 무슨 오버해가지고 6개를 짓냐, 너들 뒤졌다. 아, 오늘 보는 게 마지막이다. 하늘에서 볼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잘 가라. 막 이런 식으로 주변에서 난리가 난 거지. 근데 이게 반전으로 왕이 6개를 지어놓은 걸 보고서 마음에 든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이 상태로 술탄 아흐메드 모스크가 된 거래요. 황당해요 좀. 여기 들어갈 때는 여자들은 머리를 저렇게 뒤집어 써야 돼요. 무슨 저런 스카프 같은 걸 뒤집어 써야 돼, 머리를 가리기 위해서. 스카프는 어디서 무료로 빌릴 데가 있다고 하던데 어디서 빌리지?
스카프를 빌려줄 것 같이 생긴 곳이 있길래 들어가 본다.
Visit close. After 2 o'clock open, okay?
After clock.
Only prayer time Muslim.
아, 오케이. 지금 1시 반이니까 한 30분 정도 있어야 되겠다.
잠시 붕 뜬 시간이 생겨 이곳저곳 둘러봐 본다.
모스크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씻어야 된대요. 몸을 좀 청결하고 건건하게 해야겠다는 뭐 그런 것 같은데, 깨끗하게 발이랑 뭐 이런 것들 다 씻는 거. 안녕.
흡사 우리나라 약수터랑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의도는 다른 씻음이었다.
괜찮아.
시간 맞춰 스카프를 빌리고 들어가 본다. 머리카락이 보이지 않게 야무지게 동여매야 한다.
머리카락을 지금 다 가려야 돼요.
들어와 보니 신발 놓는 곳이 따로 있었다.
맨발로 왔더니 좀 꿉꿉하다. 생각보다 되게 안에는 되게 작은데?
전통 모스크라기보단 철조물이 더 눈에 띄는 것 같다.
여기는 실제 사람들이 기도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중동 문화권에서 살다 온 사람으로서 괜시리 모스크가 반갑기도 하다.
모스크에 이렇게 고양이가 들어와 있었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하게 해줬는지 알 수 있는 고양이의 행동인 것 같다.
이게
이뻐 보이는 책들이 보인다.
코란이라고 하는 건데 교회로 치면 성경 같은 거 같아. 다 Arabic이야.
이곳저곳 돌아다녀 보지만 무슬림이 아닌 나한테는 사실 별로 할 게 없었다.
무슬림 국가에서 제가 살았잖아요. 그래서 똑같아. 옥수수 하나 사서 먹어야지.
역시 맛있는 거 먹는 게 최고다. 유독 노란 거 같은 옥수수다.
옥수수야. 이 옥수수 두바이에서 먹었을 때 진짜 맛있었단 말이에요. 그냥 여기 앞에서 옥수수나 먹어야겠어.
역시 강냉이 털리게 먹는 옥수수가 최고다.
이거 진짜 맛있다, 옥수수. 한국에서 있는 옥수수랑은 되게 달라요. 여기 지금 위에 뿌려져 있는 게 소금이거든요. 근데 짭짤하고 되게 담백한 게 너무 맛있어.
단짠단짠 조합이 최고인 옥수수다. 왠지 또 다른 맛있는 게 있을 것 같으니 빠르게 이동해보자.
I wake up every minute with a fever dreams. I push my mind to a limit where it needs to feed. I work blind, got vision I don't need to see. I'm picking mind over matter, I believe in me. I need to find more hours in the day to breathe. Need to find more power in the way I be. And when my mind turns sour with the painful scenes, I need to scream out loud, I can't stop me. I wanna be the greatest like Rocky. You know I leave them all hating like a hobby. I'm out here making moves like a lobby.
지금 11시 반인데 이스탄불에서는 제가 시간이 얼마 없단 말이에요.
짧은 시간 동안 체류하기 때문에 발빠르게 먹을 수 있는 건 다 먹어야 한다. 튀르키예 바클라바를 주문해보았다. 일단 냄새는 합격이다. 견과류 같은 것들이 들어가 있는 디저트인 것 같다. 일단 한 입 먹어본다.
맛있다.
사실 그저 그랬다.
진짜 달다 이거.
생각보다 너무 달다.
아, 근데 저는 단 걸 잘 못 먹어가지고 달아 다 먹기 힘들다 이거. 너무 달아.
개인적으로 디저트는 실패인 것 같다. 마지막 한 입 먹고 이동을 해본다.
자기소개 한번만 해주세요.
제 이름은 메리베이예요. 저는 20살이고 대학생입니다.
와, 너무 잘한다.
감사합니다.
<laughs>
한국어를 가고 싶어요. 엄청 가고 싶어요.
어디 가고 싶어요?
서울, 대구, 제주도.
오.
어떤 한국 사람은 저한테 발음이 좋다 말하고 했는데 저는 너무 행복해요.
예, 예. 오. 발음 진짜 좋아요.
한국말을 아주 잘하는 귀여운 튀르키예 사람이다.
Hello 미나리.
이참에 채널도 홍보해본다.
구독도 알람 설정까지.
구독. 짱! <laughs>
지금쯤이면 아마 한국말을 더 잘하고 있을 것 같다.
고등어 케밥이 그렇게 맛있다고 하길래 또 고등어 케밥을 이제 또 먹으러 갑니다. 고등어 케밥 go go. 어우, 여기서부터 이제 고등어 냄새가 막 나기 시작해. 아, 그러네. 이게 고등어 케밥이다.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이거, 이거. 고등어 케밥.
한국에선 볼 수 없었던 고등어 케밥을 드디어 먹어본다. 굉장히 짭조름한 냄새가 코를 자극한다. 가게 안에 들어가 계산을 해본다.
너무 귀엽다. 이렇게 이 토큰 같은 거 줬어요. 이걸 저기에다 내면 되나 봐.
정갈하게 구워지는 고등어를 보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본다. 고등어가 다 구워지면 이렇게 받으러 가면 되는 시스템인 것 같다. 드디어 내 것이 나왔다.
와우. 안에가 고등어가 그냥 들어간 거네. 그냥 고등어 들어간 빵.
레몬 소스 같은 걸 뿌려야 된다길래 따라해본다. 솔직히 별거 없어 보이지만 한번 먹어본다.
솔직히 이거 맛 없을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다 맛있는데? 처음에 모양 보고 아, 이거 별로겠다 생각했는데 먹어보니까 왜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지 알겠어. 우리가 많이 먹는 그 고등어를 빵에 싸서 먹는 건데 되게 부드러워요.
이번 고등어 케밥도 성공적이다. 열심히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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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며 다음 여행지에 대해 생각해본다. 이제 어디로 가볼까?
괜히 탔어. 답답해.
I just resigned and I moved. 드리려고 하는데 아까 그 아저씨가 아니야. 또 다른 느낌이다, 되게. 오. 그러니까 여기 그냥.